안녕하세요. 2019년 2월 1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오늘도 암호화폐 시장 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0.43% 하락 중에 있습니다. 리플은 1.80%, 이더리움은 1.20% 하락하는 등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들이 소폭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100만 달러 이상인 코인 중에서는 binance 코인이 전일 대비 2%, DAI가 1%, 제미니 달러가 0.63% 상승 중입니다. 시장이 쉬어가니 안전자산의 역할을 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이 오늘 소폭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트론에 인수된 P2P 파일 공유 프로토콜인 비트토렌트가 전일 upbit와 binance에 상장되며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지난해 초까지만 해도 이런 상장 모멘텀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력이 컸으나 그 이후에는 많이 줄어들었었죠. 비트토렌트도 그렇고 최근 upbit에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의 가격이 무섭게 올라준다는 것 하나만으로 시장의 활력이 돌아오고 있다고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에 돈이 돌아야, 즉 유동성이 풍부해져야 코인들이 오를 기회도 생기게 됩니다. 한편 전일 하락폭이 컸던 코인으로는 덱스터가 전일 대비 마이너스 28%, nem이 13%, 질리카가 8% 하락 중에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가 1700위 밖으로 매우 낮은 수준이, 거래소도 마이너 거래소라고 볼 수 있는 코인빗에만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nem은 시가총액 순위 18위이고 binance를 비롯한 대형 거래소에 대부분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NEM 재단은 현재 한 달 이내에 파산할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알렉스 트린스먼 사장은 파산을 피하기 위해 750만 달러 규모의 지원을 NEM 커뮤니티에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지원 여부와는 별개로 시가총액 상위 코인 프로젝트가 파산할 위기에 처했다는 건 시장에 그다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락순위 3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질리카는 mainnet 정식 출시 소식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12월 중순부터 mainnet에 대한 기대감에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시장 분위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기술력이 있는 코인에 대한 상승 가능성이 커진 만큼 500사토시 위에서라면 접근이 가능, 혹시 500사토시를 깨고 내려간다면 재빨리 팔고 나오는 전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리플은 전저점을 지지해주는 위치에서 전일 스위프트 관련 호재가 발생하며 크게 올랐으나 오늘은 다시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리플이 전저점인 0.29달러 선을 지지만 해준다면 현재 시장 회복 흐름은 꽤 이어질 것 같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비둘기파적 스탠스, 즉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겠다는 입장 등에 힘입어 전세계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혹자는 주식을 비롯한 전세계 금융시장에 무너져야 암호화폐가 다시 오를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는 과거 모멘텀 플레이 위주의 시장에서의 이야기이고, 올해부터는 암호화폐의 기술력, 즉 펀더멘탈적인 요소들이 가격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전세계 금융시장의 회복은 암호화폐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는 본격적인 명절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시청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명절 잘 쉬다 오시기 바라겠으며 기간 동안 시장이 많이 좀 회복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것으로 2019년 2월 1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